작년 여름 화단 한켠에 옮겨 심은 봉선화가 올여름 온 화단을 봉선화 밭으로 만들었습니다. 봉숭아라고도 불리는 봉선화는 시골 담장 밑이나 화단이나 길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우리 민족의 정서가 담긴 꽃인 것 같아 더욱 애틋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꽃이 예쁘거나 또는 풍성하게 달려서 시선을 끄는 건 아니지만 왠지 모르게 정감이 가는 꽃인 것 같습니다. 봉선화는 비록 한해살이 풀이지만 종자로 자연 번식이 아주 잘 되는 여러해살이 풀같이 느껴지는 식물이랍니다. 옛날부터 여인들이 손톱에 물들이던 추억의 꽃이지만 사실은 인도와 중국 남부가 원산지인 귀화식물입니다. 봉선화란 가곡가 현철의 봉선화 연정, 정태춘, 박은옥의 봉숭아란 음악으로 우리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꽃은 겹꽃과 혹꽃이 있으며 색상은 붉은색, 분홍색, 흰색, 주황색 등 여러 색이 있습니다. 꽃은 줄기와 가지 사이에서 피며 키 높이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반그늘에서도 자랄 수가 있지만 햇빛을 잘 받아야 꽃도 잘 핀답니다.
열매는 꽃이 지고 약 한 달 뒤에 달리는데 현철의 봉선화 연정의 가사처럼 씨방이 손대면 톡 하고 터지면서 씨가 사방 일 미터 주변으로 날아간답니다. 그래서 주변으로 아주 번식이 잘 되고 한번 심으면 매년 꽃이 핍니다. 그리고 뱀을 퇴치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지만 확실한 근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윤이상님이 작곡하고 천구백이십육 년에 시인 김형준님이 작사한 우리나라 최초의 가곡인 봉선화 음악 속에 담긴 암울했던 그 시절의 나라 잃은 민족의 애환과 슬픔과 염원이 담긴 노랫말을 음미하며 봉선화 꽃에 대한 영상을 이만 마칠까 합니다. 물밑에 선 봉선화야 내 모습이 처량하다. 길고 긴 날 여름철에 아름답게 꽃핀 적에 어여쁘신 아가씨들 너를 반겨 놀았도다. 언간에 여름 가고 가을바람 솔솔 불어 아름다운 꽃송이를 모질게도 침노하네. 낙하로다 늙어졌다 내 모양이 처량하다. 북풍 한설 찬바람에 내 형체가 없어져도 평화로운 꿈을 꾸는 너희 혼은 예 있으니 화창스런 봄바람에 환생키를 바라노라.